자, 칠월달이 가고 팔월달이 됐습니다. 그리고 백야극광도 그에 맞춰서 업데이트 됐습니다. 오늘은 팔월 로테이션 픽업과 이번 업데이트 때 메인 이벤트 외의 짜잘한 업데이트 내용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팔월 로테이션입니다. 현재 진행되는 베일, 아이리나, 바튼이 끝난 후 팔월 구일에서 팔월 십육일까지 시오반, 이스타반, 에리카, 팔월 십육일에서 팔월 이십삼일까지 루비, 레오나, 클레이튼, 팔월 이십삼일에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그로누, 와타리, 오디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이번 픽업 육성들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시오반과 루비는 출시 이후 첫 로테이션이기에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노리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 가면 언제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이죠. 다음은 이벤트 관련입니다. 메인 이벤트 얘기는 아닙니다. 단지 커뮤니티 이벤트 이야기입니다. 현재 백야극광 공식 카페에서 여름날의 콤보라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기간은 팔월 사일에서 구월 이십일일까지며 형식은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과 같은 방식입니다. 자세한 건 이미지로 보여드리고 영상 설명란에 주소를 남겨두겠습니다. 다음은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우선 헤븐즈 가드 관련입니다. 첫 번째는 그래픽 설정을 일반으로 할지 헤븐즈 가든 풍경 관련 성능을 개선했습니다. 두 번째는 헤븐즈 가든 전시관에서 개방되지 않은 아이템의 획득 방법이 나옵니다만 확인해본 결과 당연한 소리만 나옵니다. 세 번째는 신규 건물 여음의 축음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헤븐즈 가드 비지엠 변경 기능입니다. 네 번째는 따라가기 대열 조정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 신규 일장 이벤트 삼 종, 환상수 이 종, 관상어 삼 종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은 전투입니다. 이제 일부적 H바 옆에 초상화를 누르면 패시브 스킬 및 반격 스킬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기타로 신규 음악 추가입니다. 신규 음악
The Illusion and Old Bill Circus.
과 가 추가되었습니다.
Glinted.
음악 컬렉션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팔월달 로테이션과 자잘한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불칼렌 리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씨엘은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뽑지 못했으니깐요.